동네 헬스장에 다닌 지 2년이 됐는데요. 실제로 간 건 200일도 안 될 거예요. 그동안은 돈 아까워서 주 1회라도 가려고 했었는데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못 간 지 3개월이 넘었습니다. 헬스장에 안 가도 되는 명분 아닌 명분이 생겨버렸어요. 근데 제가 남들처럼 출근하는 것도 아니고 운동이래봤자 달콤히 산책밖에 안 하니까 운동 부족으로 쓰러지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가끔씩 집에서 아령을 들고 운동하는데 어느 날 넷플릭스에 너무 재밌는 드라마가 나온 거예요. 어둠 속으로라고. 와, 진짜 흡입력이 장난 아닙니다. 그걸 보면서 운동하다 보니까 운동을 거의 뭐 2시간이나 해버렸어요. 너무 많이 해버렸어. 평소 하루에 30분도 안 하는데 너무 열심히 했다, 좀 쉬자 싶어가지고 며칠 쉬었고 주말이 됐어요. 주말에 운동하면 안 되죠. 주말에도 쉬어야지. 월요일이 됐는데 월요일이 되면 또 피곤하잖아요. 월요일도 쉬고 화요일에 해야겠다. 그래서 딱 화요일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어깨가 엄청 아픈 거예요. 생각을 해보니까 며칠 전에 그때 무리를 해가지고 어깨를 다쳤구나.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오늘 운동 쉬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마지막으로 운동을 한 게
70 years later.
지난주 화요일이더라고요. 일주일 전에 무리한 운동이 일주일 뒤에서야 아픈 걸 보고 깨달았습니다. 아, 그냥 내 몸이 운동을 싫어하는 거구나. 순리에 맞게 살아야겠다. 그렇게 전 오늘도 운동을 쉬었습니다. 제가 컴퓨터를 새로 구매를 했는데요. 케이스가 공기역학적으로 돼 있어가지고 발열이 거의 없어요. 근데 너무 공기역학적으로 돼 있다 보니까 바람 소리가 계속 들어가. 제가 녹음을 해야 되는데 녹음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케이스를 새로 바꿨는데 기존에 있던 케이스를 환불하는 건 어렵고 알아서 처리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하고 당근마켓에 올렸죠. 6만원짜리인데 무려 반값에 올렸어요. 3만원에 올렸더니 연락이 바로 오더라고요.
25,000원에 네고 가능?
바로 차단. 아니 뭐 네고는 할 수 있지만 예의가 너무 없잖아. 아, 저기 뭐 저 사고 싶은데요. 뭐 좀 신뢰가 되지 않나면 혹시 뭐 5,000원 정도 DC 가능할까요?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바로 그냥 이러니까.
네고 가능?
잠시 후에 다른 분한테 채팅이 왔는데 나 구입하고 싶어요. 어디요? 이러더라고요. 약간 번역체 말투? 주소를 알려드리고 나서 이제 지금 가는 중이요 이러시길래 아, 언제 도착하실 것 같나요? 물어보니까 5분 후. 그리고 단답이 온 거예요. 아, 살짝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아, 되게 별거 아닌 건데 이 사소한 말투 하나 때문에 약간 기분이 나빠졌지만 그냥 중고 거래하는 건데 뭐. 그래서 5분 후에 나가서 거래를 했는데 케이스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했는데 말씀은 안 하시고 그냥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그래서 제가 입금하셨나요? 했더니 또 다른 말씀 안 하시고 핸드폰을 이렇게 가리키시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 그때 알았습니다. 농아인이신 것 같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채팅도 약간 어색하셨던 거죠. 말투로 예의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을 판단했던 저 스스로가 되게 편협하고 편견이 있는 사람이었구나. 좀 돌아보게 되었던 중고거래였던 것 같아요.
빨간토마토 채널 업로드 영상을 주 1회로 바꾸게 되면서 영상 제작 방식을 많이 바꾸고 조금 더 퀄리티를 높이게 되었는데, 우리 방울스들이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게 되다 보니까 다들 좀 지루해하고 견디기 어려워하더라고요. 힘들어도 주 2회는 해야겠다 하고 다시 영상 제작을 하고 있는데, 한번 올린 퀄리티를 내릴 수가 없으니까 작업량만 2배로 늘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피로가 누적돼서 몸이 좀 망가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저는 검지 손가락에 통증이 오기 시작하더니 이게 중지로 퍼졌고 엄지까지 퍼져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저리고 막 뻐근하고 작업하는 데까지 지장이 오더라고요. 노랑파 같은 경우에는 영상 작업이 한번 끝나면 에너지가 다 빠져서 며칠 동안 집 밖을 또 잘 못 나갈 정도라고 해요. 엄살 피우는 게 아니라 애니메이션 작업 자체가 진짜로 고되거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최근에 새로운 인력이 투입되었죠. 우리 히히님 열심히 도와주고 계십니다. 근데 가끔씩 초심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빨토 변했다, 초심 잃었다. 근데 저희는요, 그때보다 더 열심히 하면 더 열심히 했지 나태해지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더 좋은 영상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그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예전에는 라이브로 이런 얘기를 했었지만 요즘엔 라이브를 통해 이런 얘기를 할 기회가 없어서 한번 이런 영상 마련해 봤고요. 참고로 드디어 빨간토마토도 멤버십 기능이 열렸습니다. 멤버십을 가입하시게 되면은 뭐 혜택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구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죠. 안녕!